배도 따뜻 거울 밝음 짐도 여유 여자라면 무조건 공감. 필수템 BEST 쓰리. 이 제품은 산부인과 의사 자문 개발 레이디랩 릴리프 벨트입니다. 이 제품은 생리통 완화를 위한 온열 찜질기로 무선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후기를 종합해보면 대부분의 분들이 이 제품의 빠른 온도 상승과 편리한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삼 단계 온열 기능이 있어 개인의 통증 정도에 맞춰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사용 중에는 진동 마사지 기능도 제공되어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 사용자가 직접 착용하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또한 삼십 분 자동 타이머 기능 덕분에 저온 화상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. 특히 생리통이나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찜질기로 따뜻함과 안락함을 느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소낙소낙 한 손에 쏙 핸드미러 손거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삼 종 세트인데요. 파스텔 톤의 색상이 너무 매력적입니다. 사이즈는 한 손에 쏙 들어오고 두께도 얇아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 정말 편리하죠. 실제로 사용해보면 얼굴 전체를 잘 비춰주기 때문에 수정 화장할 때도 유용합니다. 게다가 각 거울마다 개별 케이스가 있어 기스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해서 가성비가 뛰어난데요. 다른 사람과 나눠 쓰기도 좋고 마음에 드는 색깔로 기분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손잡이가 없어서 손자국이 남을 수 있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. 하지만 전체적으로 휴대성과 디자인 모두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 마켓피오 여행용 캐리어 보조 폴딩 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여행할 때 정말 유용한 서브백으로 가볍고 실용적인 점이 많은 리뷰어들에게 호평받고 있습니다. 특히 폴리에스터 소재 덕분에 무게 부담이 거의 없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쇼핑이나 예비 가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습니다. 캐리어 손잡이에 고정할 수 있는 밴드도 있어 이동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. 그리고 생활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. 색상도 다양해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하며 접으면 작아져서 휴대하기에도 용이합니다. 다만 바닥 부분에 보강이 없어 너무 무거운 짐에는 형태가 흐물거릴 수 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. 결론적으로 이 보조백은 여행이나 일상에서 활용도가 높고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.